우리가 그 해외 역마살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다뤄볼 건데요. 그 역마살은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역마살은 흔히 한 자리에 머무르지 못하고 이곳저곳으로 자꾸 움직여 다녀야만 뭔가 자기 사회적인 목적을 이루고 직업적인 어떤 보상을 받는 그런 것을 의미하는데요. 오늘 특히 이제 해외에 왔다 갔다 함으로써 그 보상이 이루어지는 그 역마살, 그래서 그걸 꼭 명칭을 붙이자면 뭐 해외 역마다. 역마는 역마라도 단순하게 객지로 떠나는 것이 아니라 해외로 왔다 갔다 함으로써 결국 보상이 더 커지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그 역마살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역이죠, 역. 그죠? 예. 그 다음에 말마자. 예, 그래서 역마살. 예, 이야기 들어보셨죠? 나는 역마살을 끼어서 어떻다더라, 뭐 어떻게 해서 뭐 평생 돌아다녀야 된다더라, 평생 분주하게 살아야 된다더라, 이런 식으로 해서 옛날에는 흔히 이제 이렇게 그 살이라고 하는 개념이죠. 살이라고 하는 것은 소위 우리가 살이 끼었다. 예, 무슨 살이 끼었다 해서 이 대체로 이 나쁜 의미로 그 사용하는 것이 이 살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살이라는 단어와 어떤 대별되는 어떤 의미를 쓰는 것이 별성자입니다. 그래서 어떤 그 귀인이라고 하는 어떤 신살이라고 하는데 이 귀인이 붙어있는 걸 귀인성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별성자를 썼어요. 그 다음에 또 신자를 쓰기도 합니다. 예, 보통 신과 살이면 신은 우리 귀신 신자 있죠. 그래서 귀신 신자의 이 신자는 대체로 그 좋은 기운을 내려주는 어떤 인자를 의미하고, 그 다음에 살을 그리고 또 뭐 신이라고 하기도 하고 보통 뭐 성이라고 하고 별성자를 써서 이제 무슨 성이다, 무슨 신이다 이런 것이 붙어서 좋은 작용한다 이렇게 쓰는데, 보통 옛날에 이제 역마살이라고 하는 것을 주로 많이 붙여서 이렇게 써왔죠. 그래서 이 역마살이라고 하는 인자가 이제 현대 사회에서는 어떻게 작용하느냐면 꼭 그 살로서만 이렇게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긍정적인 작용을 더 많이 해줘요. 별성자라고 하는 것은 뭐 역마성이라고 하는 한 단어는 아직 잘 쓰지 않는데요. 이 현대 사회의 그 여러 가지 활동 환경이나 이런 것에서는 이 역마살 자체가 오히려 좋은 작용을 더 많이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현대사회로 이걸 그 의미를 바꾼다면은 역마살은 먼 곳을 오고 갈 수 있는 어떤 상황이나 기운이나 에너지인데, 그래서 실제로 움직이는 여러 가지 그 운송과 관련된 어떤 그 환경, 또 움직여야 되는 것에 관련된 그 환경 이런 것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운송, 그 다음에 통신, 이런 것들이 먼 곳에 있는 것을 정보를 가져와서 옮겨주는 이런 어떤 작용하는 이런 것들이 다 이 통신에 관련된 운송은 뭐예요? 자동차, 항공, 조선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예, 여러 가지 구체적인 그 물류를 만들어주는 여러 가지 수단들이 결국 이 운송에 속하는 것이고, 통신은 뭐냐면 여기에 가만히 앉아서도 딱 누워서도 어떻게 뭘요? 예, 저 먼 나라에 있는 소식을 내가 들을 수 있다 없다? 예, 들을 수 있죠, 그죠? 예, 이런 어떤 먼 곳에 있는 정보를 내가 취할 수 있는, 얻을 수 있는 그런 어떤 동작이나 행위, 그럼 그런 어떤 또 시스템, 이런 것들이 전부 이 통신이면서 이게 크게 봐서는 이게 역마살이라고 하는 것에 포함되는 것이죠. 근데 요새는 뭐예요? 가까운 데 있는 정보를 많이 아는 것이 선택이 많다. 아니면 가까운 곳, 먼 곳 정보를 다 얻어야 돼요. 다 얻어야 더 선택이 더 많아지죠. 그래서 오히려 그 역마라고 하는 인자가 타고난 사람, 그 사람의 팔자에 있는 것이 훨씬 더 바람직한 어떤 그 모양이나 직업적인 선택을 하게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운송, 통신. 그래서 이런 것에 관련된 어떤 직업 분야를 보통 가지게 되거든요. 보통 가지게 되고, 또 현대인들은 또 이런 어떤 그 역마살 모양이 아니라도 유사한 조건만 와도 그걸 역마살로 쓰죠. 그러니까 오늘 하루는 누가 결정하느냐? 개인적으로 자기가 세운 계획이 있고 그게 있겠지만 또 뭐예요? 그 전화가 어떻게 와서 어떻게 움직였다. 가만히 있으려고 하는데 언니야 하면서 놀자. 그죠? 그 바람에 뭐예요? 내가 움직이게 됐다. 이런 식으로 주로 그 자의, 내 뜻에 의한 것이 아니라 타의에 의해서 뭔가 움직이고 또 새로 할 일이 생겨나고 이런 것들이 현대인의 삶에서 굉장히 비중이 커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역마를 잘 지배하는 사람이 현대사회에서는 훨씬 선택이 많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래서 옛날처럼 이 부정적인 의미로만 현대사회에서는 쓰지 않는다는 거죠. 옛날에는 그 객지로 나가서 사는 것을 그 부모나 우리 유교적 가치에서 보면 부모나 우리 선조들이 살았던 곳을 지키지 못한다 해서 대체로 그 흉으로 봤죠. 그래서 이제 보통 객지로 나가 죽는 사람을 뭐라고 그래요? 객사할, 예, 뭐라고 했죠, 그죠? 객사할, 그걸 상당히 그 흉으로 봤는데 현대사회에서는 뭐예요? 잘난 사람은 전부 다 어디로 가요?
예, 조금 튄다 하면은 예, 해외로 가든지 서울로 가든지 막 객지로 막 나가버리죠. 그죠? 예, 그런 식으로 그 객지로 떠나야만 오히려 그 성공과 번영의 에너지를 훨씬 더 많이 얻고 있기 때문에 현대사회에서는 이런 역마살에 대한 뜻을 부정적으로 해서 하지는 않고 오히려 긍정적인 인자가 많은 것으로 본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게 이제 시대적 차이에 의해서 우리가 해석의 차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역마살이란 주로 운송, 통신. 이걸 이제 나쁜 의미로 하면 뭐예요? 떠돌아다닌다 이런 뜻이죠. 그죠? 떠돌아다닌다. 옛날 책에는 이제 보면 떠돌아다닌다. 그렇죠. 왜 그 뭐 소위 뭐 우리 장을 또 떠도는 사람을 장돌뱅이라고 하고, 또 뭐 여러 가지로 그죠. 떠돌이 인생, 부평초 인생 뭐 이렇게 해서 이게 그 정착하지 못하는 삶을 역마살에 끼어서 자기 인생은 고달프다. 이런 식의 어떤 글을 많이 썼는데요. 현대사회에서는 뭐냐면 많이 돌아다녀야, 그죠? 많이 돌아다녀야 이 먹을 게 생기죠. 그죠? 예. 예, 시력이 안 좋아도 입을 딱 벌리고 확 다니면 먹을 게 들어오죠. 그죠? 예. 그래서 이 떠돌아다니게 하는 어떤 인자나 에너지가 바로 이 역마살의 뜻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들고 다니는 휴대폰도 뭐냐면, 뭘 상징하냐? 바로 역마살을 상징해요. 그래서 이곳에서 얻을 수 없는 정보를 뭘 통해 얻어요? 휴대폰을 통해서, 아, 그곳 날씨는 어떻느냐, 너는 어떻게 지내느냐, 이런 정보를 얻죠. 예, 그래서 말 그대로 현대사회에서는 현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이 휴대폰, 이런 것들이 바로 뭐냐? 바로 역마살인자의 작용을 불러일으키는 통로라는 것이죠. 이게. 그 현대인들이 요새는 뭐예요? 휴대폰 다 들고 다녀요? 안 들고 다녀요? 휴대폰 다 들고 다니죠? 그러니까 그만큼 어떤 시대가 됐다? 역마의 시대가 됐다는 거죠. 역마의 시대. 그 역마의 시대에 들어왔기 때문에 요새 뭐 초등학생들도 휴대폰 호주머니에 넣어 다니면서, 그죠? 꼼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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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뭘 쳐요? 예? 안 보고도, 그죠? 안 보고도 이 뭐 키판을 안 보고도 이렇게 꼼지락 꼼지락 해가지고 보내죠, 그죠? 예, 그만큼 현대의 삶은 무엇을 떠나지 않고 있다. 예, 바로 역마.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역마살을 이제 배우는 거죠. 그게 매스컴이라든지 뭐 휴대폰이라든지 이런 먼 곳에 있는 정보를 받는 어떤 여러 가지 그 동작, 기운 이런 것들이 다 여기에 역마살에 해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자, 이런 역마살의 어떤 기운이 작용을 할 때, 역마살의 기운이 작용할 때 우리가 어떤 조건이 이제 부여되면 역마살에 그대로 해당하느냐 하는 걸 한번 따져보죠. 예, 보통 우리가 삼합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은 대체로 운동성이 비슷한 거죠. 운동성.
운동성이 그 비슷하게 모여있는 그룹들이 이 삼합에 해당한다고 하는데, 삼합은 예를 들어서 범, 말, 개. 자, 개, 요, 띠나 어떤 지지는, 이런 지지는 무엇에 비슷한 동작이나 기운을 이렇게 무리지어서 다닌다는 것이죠. 그 일종의 막 그냥 작은 그룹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작은 그룹으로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돼지, 토끼, 양. 예. 많이 보셨죠? 예, 원숭이, 쥐, 용. 그 다음에 뱀, 닭, 소. 그래서 뱀, 닭, 소가 요 글자들이 서로 이제 주로 운동성을 조장하는 것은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요 불기운을 만들어내고 그것이 손상되지 않도록 여러 가지 그 동작을 해주는 것이 범말계라고 하는 통로를 통해서 주로 이루어지는데요. 이 통로를 통해서 조성되는 오행적 인자는 이제 이렇게 화목, 수금 이렇게 무리지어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 역마살이 형성되는 것은 어디에 있느냐면, 역마살이 형성되는 것은 요 가운데 글자 있죠. 가운데 글자의 두 칸 뒤입니다. 두 칸 뒤면 오 다음에 뭐죠? 오 다음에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에 하면 오 다음에 미고 미 다음에 신이죠. 두 칸 뒤니까 신이겠죠. 그죠? 그래서 이 신이 오면은 요 글자들에 대해서, 즉 범말계띠나 그 지지 범 인오술에 대해서 역마살을 던져주는 거죠. 예, 역마살을. 좀 이해를 돕기 조금 이제 학문적인 이야기를 한다면, 이 범말계가 조장하는 게 뭐냐면 이 불기운을 에워싸고 펼쳐내고 잘 지키는 거라고 했죠. 이렇게 불기운을 잘 상징해 주는 거는 뭐냐면, 가운데 있는 글자들이 그 가운데 있는 글자들의 그 오행이 바로 어디에 해당한다? 가운데 있는 글자들의 그 오행이, 요게 오가 뭐냐면은 그 오행적으로 불기운에 해당하거든요. 예, 그래서 불기운에 해당하는 것을 이렇게 열어주고 지켜주고, 이렇게 이해를 하셔도 좋습니다. 열어주고 지켜주는 작용을 하는데, 그 열어주고 지켜주는 작용을 흐트러 놓는 거예요. 이 역마살이라는 것은. 더 쉽게 좀 이해한다면 이 범말 개띠는 서로 뭐냐면은 우리가 고스톱을 치는데 딱 맞는 밀고 땡기고 너 한번 먹어 나 먹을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서로 뭐예요? 재미나게 그 고스톱을 칠 수 있는 어떤 멤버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예. 그런데 고스톱을 칠 수 있는 멤버가 왔는데 갑자기 뭐냐면은 그런 동작을 못하게 하는 뭔가 상황이 발생한 거예요. 예. 그러면 누군가 한 사람이 뭐냐면 밖에서 누가 찾는다. 그죠? 밖에서 찾으면 어떻게 돼요? 이게 한 사람 빠지면 고스톱이 재미가 있어요, 없어요? 억지로 둘이서 칠 수도 있지만, 그죠? 보통 고스톱 정족수는 그렇죠. 세 사람이죠, 그죠? 정족수는 세 사람, 그죠? 네 사람이면 어떻게 해요? 광팔고죠, 그죠? 예, 그 정족수는 이렇게 비율도 그렇게 이제 이런 셋이 만나서 뭔가 조화를 이루어야만 제일 바람직한 상태가 되는데, 누가 한 사람 빠지니까 나머지 두 사람은 자동으로 어떻게 돼요? 같이 못 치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는 것이 바로 이런 역마살의 그 작용이다. 그럼 이 원숭이 신자가 생긴 모양을 자세히 봐보세요. 자세히 보시면 이 원숭이 띠는 밑에 보면 원숭이 쥐 용이죠, 그죠? 자, 원숭이 쥐 용이 들어와서 어떤 운동을 주로 조장해요? 예, 오행적으로 수, 또 물기운을 펼치고 에워싸는 그런 작용을 주로 조장하는데, 이 물기운을 만드는 이 요소는 어떻게 해요? 불기운의 운동을 어떻게 해요? 예, 물이 불을 꺼버리잖아요. 그죠? 예, 그렇게 함으로써 그 불을 만들어내고 에워싸는 동작이나 행위를 못하도록 조장하는 데 있어서 첫 번째 기운을 여는 자가 바로 이 자예요. 예, 쉽죠? 그죠? 예, 원리는 이제 이런 것이 놓여 있는 것인데, 그러니까 원숭이 지 용모 용은 예를 들어서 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비유를 한다면, 범말 개띠는 예를 들어서 고스톱을 치는 멤버로서 이렇게 좋다면, 그 자리에서 이 고스톱을 딱 치려고 세 명이 모였는데 다른 팀이 한 거예요. 우리는 포카를 칠 거다. 예, 우리는 카드를 칠 거다. 좀 비켜라. 예. 이렇게 함으로써 뭔가 움직일 수밖에 없는 상태. 예. 그럼 고스톱을 계속 치려면 어떻게 돼요? 이 테이블을 비켜주고 옮겨서, 그죠? 새로 새로 옮겨야만 되는. 예. 아니면 이제 이 범말계의 움직임으로 고스톱 치고 있는데 어떤 게 왔다. 예, 이게 노름이나 도박 수준이라면 어떻게 해요? 문제가 되겠죠, 그죠? 그런 수준으로 어떤 뭔가를 하고 있는데, 예, 예를 들어서 연락이 온 거예요. 이게. 예, 누가 도박 신고가 들어왔다고 띠리릭 하고 연락이 왔다. 그럼 어떻게 돼요? 계속 고스톱을 치려면 어디로요? 그 자리를 떠야 돼요. 그대로 계속 치고 있어야 돼요. 폴리스가 올 때까지.
떠야 되잖아요. 그렇게 뭔가 주변 상황이 바뀌어서 뭔가 우리가 이 자리에서 가만히 자리를 눌러 있을 수 없는 상태, 이런 것이 바로 그 역마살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면 그대로 어떻게 해요, 내가? 예, 이 밑에, 그죠? 그거 들고 그대로 옮겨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살림살이나, 자기가 그 활동하고 있던 활동 어떤 그 모델들을 이제 옮겨야만 되는 그런 상황에 직면한 것이 바로 역마살이다. 그래서 흔히 이제 이 역마살이 드는 해가, 삼재가 드는 첫 해예요. 삼재, 그래서 삼재가 우리가 흔히 삼재, 삼재라는 이야기 많이 하죠. 그 삼재가 들어오는 어떤 인자를 보면 삼재는 뭐냐면 주변 때문에 할 수 없이 뭔가 나도 그냥 움직여야 되고 번거로워야 되고 할 수 없이 수그려야 되는 이런 상황이 자꾸 번거롭게 주변에 벌어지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그 첫 해가 바로 뭐냐면 이 역마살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이 글자의 그 다음 다음 글자로 봐도 좋고, 그 다음에 이 삼재의 끝을 원래 이제 만들어주는 글자인데, 요 사이에 있는 이 술 앞에 유, 유 앞에 신, 이렇게 봐도 좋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그냥 이렇게 반대 운동을 하는 걸 그냥 그대로 챙겨도 돼요. 그러니까 범말 개띠의 역마살은 뭐예요? 이게 화운동을 만들어내죠. 화운동을 만들어내는데 뭐예요? 수운동을 만들어내는 글자의 첫째 글자, 원숭이 신. 그 다음에 돼지, 토끼, 양은 뭐예요? 목운동을 주로 이뤄주는데 이 반대 운동이 뭐예요? 금운동이죠, 그죠? 그럼 금운동이 돼지, 토끼, 양은 역마살이 뭐다? 그렇죠. 사가 되죠, 그죠? 그 다음 원숭이, 쥐, 용은 또 반대 운동을 만드는 게, 예, 그렇죠. 인이 들어가죠, 그죠? 예. 이렇게 서로 반대 운동. 물은 어디로 밑에 내려가려고 하고 불은 위로 떨려고 하죠? 목은 어떻게 해요? 전체 삐죽 올라오죠? 그러면 뭐예요? 서서히 밑으로 내려가는 거죠. 단단하고 굳어지려는 동작, 그죠? 이렇게, 예, 요 그룹끼리는 어떤 관계? 기본적으로 역마살을 서로 조장하는 관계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 텍스트나 책에 나오는 역마살은 돼지, 토끼, 양이 뱀을 만나면, 그죠? 그 다음 뱀, 닭, 소가 뭘 만나면? 돼지를 만나면, 그 다음에 원숭이, 쥐, 용이 뭘 만나면? 범을 만나면, 범말개가 원숭이를 만나면, 이럴 때에 이 인신사해의 해에 무엇이 이루어진다?
역마살이 조성되어서 그 사람에게 영향을 주게 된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현대사회처럼 이제 역마살을 이렇게 활발하게 써먹는 경우 있죠. 역마살을 이렇게 활발하게 쓰고 있는 경우에는, 역마살을 활발하게 쓰고 있는 경우에는 실제로 뭐냐면 요 그룹과 요 그룹이 다 역마살처럼 작용해요. 그러니까 양에 대해서 무엇이 뱀이 역마살을 조장하지만 닭도 역마살을 조장한다는 것이죠. 소도 마찬가지로 역마살을 조정한다. 두 칸 떨어져 있으면 이게 뭐냐면 요거 사하고 해는 뭐냐면은 그 상충살이라 그래요. 상충. 소위 상충이라 해서 서로 그 충이 된다라고 대충이 된다, 충이 된다 이런 거 있죠. 그죠? 그래서 충이 되는 인자로서 이게 두 칸, 요 글자끼리 서로 대등하게 작용해요. 이렇게 토끼와 닭은 충이 되고 상충이 되고, 그 다음에 양과 소도 상충이 된다는 거죠. 이 상충살이 발생함으로써 결국 상충이 된다는 말은 어떤 기운이나 동작이 서로 반대로 조성되어 있기 때문에 같은 곳에 있으려고 하면 어떻게 돼요? 그렇죠. 부딪힐 수밖에 없는 거죠. 예, 나는 산으로 가자. 놀러로 가고 싶은데 산으로 가자는데 상대방은 뭐 어떻게 해요? 강으로 가자, 바다로 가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서로 그 같은 공간에서는 목적을 채울 수가 없겠죠. 그러면 너는 너, 나는 나. 결론은 그죠? 그대는 강으로 가시오. 나는 산으로 갈 테니. 이렇게 해서 서로 같은 장소에서 어떤 운동을 같이 이룩할 수 없는 상태. 또 그것이 그 정반대에 있기 때문에 결국은 뭐냐면 떨어져서 각자 각자의 용도를 채워야 되는 상태가 상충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상충이 되는 것도 거의 역마의 그 준에서 이해해도 좋다는 것이죠. 예. 자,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이제 역마살 개념은 아셨죠? 예, 역마살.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인생을 살아가면서 타고난 그 팔자 자체에 좀 강하게 부여된 인자로서 그 이제 역마살은 소위 그 띠라고 하는 것이 그 사람에게 아주 오랫도록 작용하는 그런 기운이라고 했죠. 예. 아주 오랫도록 작용하는 기운인데 그 오랫도록 작용하는 기운에서 역마살을 대표하는 것이 아까 어느 그룹이었죠? 인신사의 그룹이었어요? 아니면은 자오미였어요? 진술충미였어요? 예.
요 그룹 있죠, 그죠? 요 글자가 그러니까 범말계대 원숭이띠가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에 다 역마살 있죠, 그죠? 그래서 이 자체가 말 그대로 역마살 그룹이라는 거죠. 역마 그룹. 역마라고 하는 인자의 본래 뜻, 본래 뜻이 가장 강하게 부여되어 있는 것이 바로 이 인신사해다. 자, 그 다음에 상대적으로 가운데 끼어 있으면서 가만히 머물러 있는 인자. 그 다음에 진술충미라고 하는 맨 끝에 있는 닫혀있는 인자. 이게 보통 각자 각자 작용이 요게 삼합의 그 첫 글자, 가운데 글자, 마지막 글자인데요. 어떤 작용을 주로 하느냐면 첫 글자는 어떤 기운을 발화, 탁 이렇게 일으켜주는 거예요. 예. 촉발을 시켜주는 작용. 예. 그 다음에 어떤 공간에 탁 가는 작용. 예. 발을 이렇게 내밀어서 어떤 그 모양을 드러내는 그런 작용을 하고, 그 다음에 좌우묘유는 어떤 작용을 하느냐. 좌우묘유는 그 가운데서 이제 자기 그 이미 이루어진 그 공간에서 뭔가 번성케 하는 작용을 하죠. 번성. 예. 그래서 장군이 출동하기 전에 누가 먼저 가요? 그 우리 진지, 그 전쟁을 하러 나갈 때 장군이 맨 앞장서서 나가요. 안 그러면 미리 가서 거기에서 척후병들이 가서 이렇게 쭉 상황을 관찰하고 미리 진지를 만들어요. 예, 그러니까 먼저 진지를 만들죠. 그 진지를 만들어주는 작용을 하는 사람들이, 예, 인해, 신사, 인신사해라고 하는 인자들이 있는 요 기운들이 하는 어떤 역할이다. 어떤 기운을 열기 위해서 하는 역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